정사생 분들 그래도 작년에 이어서 또 올해 그나마 이제 금전적으로나 또 내 자리를 마련할 수 있는 그게 올해 조금 이제 마무리가 될 듯해요. 보니까 이렇게 내가 뭐 조금 본인 기운들에 의해서 뭐 작년부터 아마 이게 조금 이어져 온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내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을지라도 계속 이렇게 금전운이 따르고 또 긴 운도 따라요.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일에 대해서 그게 크게 막힘은 없을 거다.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준비된 사람만이, 그것도 작년에 또 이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올해 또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. 그거는 어쨌든 뭐 노력의 대가겠죠. 내가 이만큼 준비를 하고 노력을 했으면 올해 내가 완전 완벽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거고, 만일에 그게 안 된다 싶으면은 그래도 내가 숨쉴 구멍을 만들어 놨다면은 그것 또한 어쨌든 잘 흘러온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어 좀 더 분발하셔서 많이 열심히 뛰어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